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어제 제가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블룸버그 인터뷰를 번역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그 인터뷰를 통해서 이제 XRP ETF에 관련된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흘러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리플 전 임원이 이르면 연내 XRP 현물 ETF 목격할 것이라고 인터뷰를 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보면은 전 글로벌 인재 확보 부분 임원이었던 숀 맥브라이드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2024년 또는 2025년에 XRP 현물 ETF를 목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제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일단은 전 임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리플사의 임원이 아닌데 뭐 2024년 혹은 2025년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더리움 ETF도 아직 출시가 되지도 않았는데 XRP ETF는 좀 너무 빠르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그래서 2024년은 좀 힘들 것 같고 2025년에는 그래도 뭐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2025년에는 미국 외 지역에서 리플의 IPO를 볼 수 있을 것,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리플사가 SEC 소송에 걸려 있고 지금 미국에서 IPO를 낼 수 없는 상황인데 미국 외 지역에서 IPO를 준비를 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IPO를 진행할까 저 좀 이렇게 고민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딱 두 나라가 제 머릿속에 생각이 나더라고요. 하나는 홍콩입니다. 그래서 리플사가 홍콩 푸본은행과 CBDC 테스트를 진행 완료했고 자산 토큰화 결제를 구현을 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고, 홍콩 쪽에 여러 가지 은행 고객들과 또 다양한 사업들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콩에서 리플사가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아무래도 긍정적인 효과로서 이제 홍콩 쪽에 IPO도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예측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홍콩이 아니라면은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리플사가 계속적으로 광고를 내보내고 있고, 그 영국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도 계속적으로 리플사가 홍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리플사가 영국 은행과 계속적으로 CBDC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영국, 홍콩 이쪽에서 조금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일본도 생각을 했었지만 일본은 그래도 미국을 많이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힘들 것 같고, 홍콩이나 이렇게 잉글랜드 쪽에서 조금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IPO가 다른 나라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봅니다. 다른 나라에서도 돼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IPO가 진행이 돼서 리플사의 어떤 재정 상태나 여러 가지 회사에 대한 자료들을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런 좋은 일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친리플 변호사 존 디튼이 미국 공화당 의원 후보 경선 출마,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지역구 공화당 의원 후보직 경선에 출마한다. 존 디튼은 암호화폐 반대 입장을 보이고 있는 미국 상원 의원 엘리자베스 워렌과 같은 지역구를 두고 경쟁하게 된다. 그는 엘리자베스 워렌과 같은 정치 엘리트들과 당파적인 사람들 때문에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다라고 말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두렵지 않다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원에서 계속해서 싸울 수 있도록 기부를 부탁한다. 암호화폐는 사기라는 나의 입장으로 인해 암호화폐 로비스트의 표적이 됐다. 하지만 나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고 강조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친 리플 말 그대로 이렇게 맨날 어디 갈 때마다 XRP 아미, XRP가 그려져 있는 티셔츠를 입고 다니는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민주당이 아니라 공화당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것도 저는 좀 신기하게 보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매사추세츠 같은 경우에는 공화당 쪽이 그래도 좀 우세한 지역으로 좀 보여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공화당으로 나가는 건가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존 디튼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의원이 될지 안 될지 제가 보기에는 안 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다 이렇게 싶기도 한데 만약에 된다면은 친 리플 변호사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리플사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으로서 의원에서 활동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모습이 되어졌으면 좋겠고요. 리플사와 XRP에게도 조금 도와주는 그런 역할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XRP ETF에 대해서 한번 살짝 이야기해보면서 또 IPO 살짝 이야기를 해봤고요. 두 군데 제가 조금 생각해봤던 데 이야기 드렸고 존 디튼 변호사에 대해서도 뭐 살짝 언급을 드려보게 됩니다. 뭐 특별하게 뭐 내용이 나온 것은 없지만 이렇게 짧게 좀 말씀드려보고요. 좀 더 좋은 것들이 보여지면 여러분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